진짜 이거 교육부에서 공식 교보재로 사용해도 될 정도로 영혼을 갈아 넣어서 만들었어요. 장담하는데 학점은행제 이것보다 쉽게 설명 못합니다. 인터넷에는 죄다 광고고 상담 신청만 유도하는데 안 받으셔도 괜찮아요. 이 영상 하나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어려운 단어, 몰라도 되는 거, 광고성 싹 다 빼고 여러분들 상황에서 먼저 뭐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내 계획에 맞는 플랜을 어떻게 세우는지, 주의사항과 행정 절차까지 2025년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아마 따로 상담 안 받고도 혼자서 시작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학점은행제는 단어 그대로 학점을 은행에다 모으면 대학 졸업장을 주는 제도입니다. 교육부 산하기관 중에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이라는 기관이 있는데 여기가 학점을 모으는 은행이에요. 학점을 채워서 일정 조건을 맞추면 여기서 학위를 줍니다. 이렇게 딴 학위는 일반 대학교 졸업장과 같은 효력을 가집니다. 왜냐? 학점은행제는 국가에서 만든 제도니까요. 다만 학벌, 즉 사회적인 가치는 낮습니다. 치열한 입시 경쟁을 뚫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고등학교만 졸업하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거든요. 근데 왜 다들 따려고 하냐? 온라인으로 훨씬 빠르게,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졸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강의가 사이버대처럼 녹화 강의에다가 시험도 집에서 편하게 보고 성적 받기도 대학교보다 훨씬 쉬워요. 수강료도 대학의 5분의 1에서 6분의 1 정도로 저렴하고요. 아, 물론 이건 온라인으로 진행했을 때 기준입니다. 오프라인은 대학을 다녀야 돼서 달라요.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은 빠른 졸업입니다. 대학에서 학점을 채우려면 수업을 듣는 방법밖에는 없죠. 하지만 학점은행제는 수업 외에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학점을 채울 수가 있어서 마음만 먹으면 2년제 졸업장도 1년 만에, 4년제 졸업장도 1년 반 만에 딸 수가 있어요. 여러모로 가성비가 좋죠. 잘만 활용하면 아주 용이한 제도입니다. 자, 근데 학점은행제를 막상 검색해보면 맨 위에 정보 사이트 제외하고 전부 다 광고입니다. 그리고 결론은 무료 상담이니까 다 연락 달라고 안달이 나 있어요. 아니, 교육부에서 만들었다면서 왜 이렇게 홍보성이 강하지? 이런 생각 드실 것 같은데요. 이건 플래너라고 해서 교육원에서 수당을 받으면서 학점은행제 이용자들을 1대1로 상담과 관리를 도와주는 직업입니다. 기본적으로 영업직이라서 이렇게 온라인에서 개개인 마케팅을 하는 거죠. 저 또한 플래너라서 이렇게 유튜브로 마케팅을 하는 거고요. 다만 이 영상은 광고성을 완전히 배제했기 때문에 편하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플래너한테 꼭 상담을 받아야만 학점은행제를 진행할 수 있냐? 아닙니다. 제도가 많이 복잡하다 보니까 저희 같은 플래너들이 있는 거지 혼자 할 수 있는 여건만 된다면 혼자 저렴한 비용에 하셔도 돼요. 교육원과 플래너 관련해선 이 영상에 자세하게 정리해놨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이제 학점은행제를 시작하려면 먼저 내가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는 목적에 맞춰서 취득할 학위와 전공을 정해야 됩니다. 학위는 전문학사, 학사 이렇게 나뉘죠. 그리고 각각 존재하는 전공들의 종류와 개수가 다 달라요. 근데 이 수많은 전공들이 다 가능한 거냐? 아닙니다. 여기서 온라인상의 수업이 개설되어 있는 전공들은 몇 개 딱 정해져 있어서 온라인 진행이 목표라면 이 중에서만 선택이 가능해요. 25년도 기준 온라인으로 가능한 전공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서 제일 인기가 많은 전공은 경영학입니다.
가장 빠르고 쉽게 딸 수 있거든요. 이제 학위와 전공을 정했다면 학점을 채울 플랜을 짜야겠죠? 학위 취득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문학사는 전공 45학점 이상, 교양 15학점 이상을 충족해서 총 80학점 이상을 이수해야 되고요. 학사는 전공 60학점 이상, 교양 30학점 이상을 충족해서 총 140학점 이상을 이수해야 됩니다. 전공 학점 안에는 반드시 전공 필수 학점을 채워야 되고 이 전필 학점은 전공마다 학위마다 다 다르니까 주의하셔야 돼요. 전필 학점 확인하는 방법은 학점은행제 공식 사이트에서 표준교육과정 조회 탭을 누르시고요. 내가 진행할 학위와 전공을 선택하고 전공 필수 과목 개수 곱하기 3을 하시면 됩니다. 전공 학점도 교양 학점도 아닌 학점을 일반 선택이라고 하는데 이 일반 학점은 전문학사 과정에선 최대 20학점, 학사 과정에서는 최대 50학점까지만 활용이 가능합니다. 일반 학점은 없어도 되는 학점이에요. 전공 교양만으로도 학점을 채워도 학위가 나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학점을 채우는 네 가지 수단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수업입니다. 정식 명칭은 평가인정 학습과정인데요. 그냥 학점은행제 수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학점은행제 수업을 듣는 곳을 평생교육원이라고 합니다. 수업 방식에 따라서 온라인 평생교육원, 오프라인 평생교육원으로 나뉘는데요. 현 시점 전국에 410개의 교육원들이 있고 그 중에 온라인 교육원은 96개가 있습니다. 교육원마다 개설되어 있는 과목, 전공, 개강 시기들이 전부 달라요. 그래서 내가 진행하려 하는 전공, 과정이 열려있는 곳에서 수업을 들으셔야 됩니다. 오프라인은 대학과 비슷하게 1년에 3월과 9월 딱 두 번만 개강을 하지만 온라인 교육원들 대부분은 1년 12개월 거의 매달 개강을 하기 때문에 내가 시작하고 싶은 달에 시작을 할 수 있어서 편하죠. 교육원 조회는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점은행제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교육훈련기관 조회 탭에서 가능해요. 전공별, 지역별, 과목별로 다 조회할 수 있습니다. 교육원 선택은 자유지만 교육원들마다 가격뿐 아니라 난이도나 수료 기준도 차이가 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평생교육원에서 수업을 듣고 과목을 이수하면 학점이 생기는데 수업으로 이수할 수 있는 학점은 제한돼 있습니다. 한 학기에 최대 24학점, 1년에 최대 42학점까지 인정받을 수가 있어요. 25년 1학기에 8과목을 이수했다면 25년 2학기에는 6과목만 이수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연간 이수 제한은 연도가 바뀌면 초기화가 됩니다. 그래서 25년도 2학기에 8과목을 들어도 26년 1학기에 다시 또 8과목을 듣는 게 가능합니다. 6학점을 편하게 더 수업으로 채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한 교육원에서 채울 수 있는 학점도 제한돼 있는데요. 전문학사는 최대 60학점, 학사는 최대 105학점까지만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후로는 교육원을 옮기셔야 돼요. 두 번째, 자격증입니다. 학점은행제에서는 기존에 가지고 있는 자격증이나 또는 자격증을 새로 취득해서 학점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모든 자격증이 다 학점으로 인정받는 건 아니에요. 학점으로 인정해주는 자격증들은 정해져 있습니다. 또 자격증의 난이도나 전문성에 따라서 인정해주는 학점들이 달라요. 자격증 인정 개수도 제한이 있는데요. 전문학사 과정에선 최대 2개, 학사 과정에선 최대 3개까지 인정됩니다. 근데 똑같은 자격증도 내가 어떤 전공으로 진행하는지에 따라서 전공 자격증이 될 수도 일반 자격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컴퓨터 활용 능력 2급은 컴퓨터공학에선 전공 자격증이지만 아동학 전공에선 일반 자격증이 됩니다. 전공 자격증은 전공 필수 학점으로 인정되고 일반 자격증은 일반 학점으로 인정돼요. 전공 자격증을 따면 원래 수업으로 채워야 했던 전필 학점을 자격증으로 대체할 수 있으니까 시간과 비용을 아낄 수가 있죠. 일반 자격증은 전문학사, 학사를 불문하고 최대 1개까지만 인정된다는 점, 그리고 교양학점으로 인정받는 자격증은 없다는 점도 꼭 기억해주세요. 내가 지금 가지고 있거나 취득 예정인 자격증이 어떤 학점으로 인정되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점은행제 홈페이지 자격 학점환산 탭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빠르게 학위를 취득해야 돼서 자격증 추천을 받고 싶다? 문의 주시면 몇 개 추천해드릴게요. 세 번째, 독학사입니다. 독학사는 학점은행제와 마찬가지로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서 총괄하는 학위 취득 제도인데요. 1단계에서 4단계까지 각 단계별로 시험을 전부 합격하면 학사학위를 줍니다. 대학교 검정고시 같은 거죠. 시험이 근데 너무 어렵고 공부량도 너무 많아서 합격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진행 가능한 전공도 몇 개 없어요. 근데 독학사에서 합격한 과목들은 학점은행제에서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단계나 전공 상관없이 난이도가 쉬운 과목이나 내가 자신 있는 과목 몇 개만 그때그때 쏙쏙 골라서 시험 보고 학점을 채울 수가 있어요. 자격증 따서 학점 채우는 거랑 같은 개념이죠. 독학사 1, 2, 3, 4단계 시험은 매년 2월, 5월, 8월, 10월에 봅니다. 1단계에선 과목당 4학점씩 인정돼서 최대 20학점까지 채울 수가 있고요. 2, 3, 4단계에선 과목당 5학점씩 인정돼서 각 단계마다 최대 30학점까지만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각 단계별로 그리고 전공별로 응시하는 과목이 전부 달라요. 저도 23년, 24년 둘 다 시험을 직접 봤는데 과목만 잘 고르면 굉장히 쉽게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제일 쉬운 과목들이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몇 개 추천해드릴게요. 네 번째, 전적대 학점입니다. 전적대 학점은 말 그대로 전에 다녔던 대학에서 이수한 학점을 말합니다. 대학을 졸업했거나 재적 상태라면 학점은행제로 학점을 끌어와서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2년제는 최대 80학점, 3년제는 최대 120학점까지 끌고 올 수가 있습니다. 만약 2년제를 88학점을 따서 졸업했다면 학점은행제로 끌어올 때 8학점은 깎이는 거죠. 4년제는 졸업했다면 끌어올 수 없습니다. 재적 상태여야만 학점을 끌어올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러면 4년제 졸업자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도 있겠죠. 저는 이미 4년제를 졸업했고 또 다른 학위를 취득하고 싶은데 처음부터 다시 80학점, 140학점을 채워야 되나요? 아닙니다. 이미 전문학사 또는 학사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학점은행제에서 일반 학위과정, 즉 80학점, 140학점을 취득하지 않고도 훨씬 쉽게 딸 수 있도록 또 다른 학위과정을 만들어 뒀는데요. 이 학위과정을 바로 타전공 제도라고 합니다. 타전공 제도를 이용하면 전문학사는 전공 36학점, 학사는 전공 48학점만 채우면 학위가 나옵니다. 전공학점으로만 채워야 된다는 점이 포인트죠. 여기서 자격증은 전공 자격증 딱 한 개만 인정됩니다. 학사 보유자는 타전공 전문학사, 학사과정 둘 다 이용 가능하지만 전문학사 보유자는 타전공 전문학사 과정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학사를 따고 싶으면 전적대 학점을 끌어와서 140학점을 맞춰야겠죠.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타전공 제도에서는 기존 대학교 졸업 이후에 취득한 자격증만 학점으로 인정됩니다. 예외적으로 2015년 9월 27일 전까지 취득한 자격증도 인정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미 가지고 있는 자격증이 2015년 9월 28일 이후 취득한 자격증이라면 학점 인정이 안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수업, 자격증, 독학사, 전적대 학점 이렇게 네 가지 학점 취득 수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기서 정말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이 하나 있어요. 그럼 수업 굳이 안 듣고도 자격증, 독학사, 전적대 학점으로만 채워도 되는 거 아닌가요? 안 됩니다. 학점은행제에는 의무 18학점이라고 해서 학위 취득 과정에서 최소 18학점 이상은 수업으로 채워야 하는 필수 조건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미 140학점을 넘게 가지고 있다 해도 수업을 6과목 이상 안 들었다면 학위 취득이 불가합니다. 정말 자주 실수하시는 것 중 하나니까 이것도 꼭 기억해두세요. 자, 근데 수업 종강했다고 끝, 자격증 합격했다고 끝, 이게 아닙니다. 정해진 행정 절차 기간에 취득한 학점을 신청해야 되고 별도로 학위도 신청을 해야만 나옵니다. 학점은행제 행정 절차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학습자 등록, 학점인정 신청, 학위 신청. 학습자 등록은 학점은행제 진행 도중에 딱 한 번만 하시면 되는데요. 나는 앞으로 이 학위, 이 전공을 진행할 거야 라고 정부에다가 등록해 놓는 거예요. 4,000원 수수료가 있고요. 만약 중간에 목표가 변경된다고 해도 행정 절차 기간에 전공 변경 신청을 통해 다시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학습자 등록을 먼저 해야만 수업을 들을 수 있는 줄 알고 계신데 아닙니다. 수업 도중이나 끝나고 난 다음에 나중에 학습자 등록을 해도 다 인정받을 수 있으니 걱정 마세요. 다만 중요한 점은 학위 신청 마감일 75일 전에는 반드시 학습자 등록이 돼 있어야 됩니다. 이거 안 돼 있으면 학위 안 나오니까 행정 절차는 미루지 말고 바로바로 할 수 있을 때 해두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많이 실수하시는 건데 내가 졸업한 대학의 전공을 등록하는 게 아니라 학점은행제에서 진행할 전공으로 등록을 하는 거니까 실수하지 마세요. 학점 인정 신청은 내가 취득한 모든 학점을 국가로부터 인정받는 과정이에요. 1학점당 1,000원씩 수수료가 들고요. 전적대 학점이나 일부 자격증들은 수수료 결제 후에 성적증명서 등의 별도의 서류도 제출해야 됩니다. 학점 인정을 받았더라도 나중에 다시 취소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학습자 등록과 학점 인정 신청은 매년 1월, 4월, 7월, 10월 딱 4번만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학위 조건을 충족해서 학점을 다 채웠다면 학위 신청을 해야 됩니다. 학위 신청 기간은 6월 15일에서 7월 15일, 12월 15일에서 1월 15일 이렇게 1년에 딱 두 번 있고요. 이때 신청하면 각각 2월 말, 8월 말에 학위가 최종 발급됩니다. 학점을 일찍 채웠다고 해도 이렇게 학위가 나오는 날짜는 딱 정해져 있다는 점 참고하세요. 그리고 학위 신청 기간에도 학점 인정 신청이 가능합니다. 제가 앞에서 편의상 1월, 4월, 7월, 10월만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엄밀히 말하면 12월 15일에서 1월 31일, 4월, 6월 15일에서 7월 31일, 10월 이렇게 되긴 하는 거죠. 만약 여기까지 들으신 이후에도 너무 어렵고 복잡하다고 느껴지신다면 고정 댓글에 상담 링크 남겨뒀으니까 편하게 문의주세요. 플랜을 설계해드리고 상담을 도와드리는 데 있어 비용은 일체 요구하지 않습니다. 상담을 받는다고 해서 꼭 저와 진행하셔야 되는 건 아니며 학점의 정석 외에 다른 여러 곳들에서 상담 받고 진행하셔도 괜찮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댓글 하나씩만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